아니, 그럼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야. 그럼 전 세계 기업 생태계가 붕괴될 정도의 충격이 있을 거야. 모든 걸 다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믿을 수 없어.
여기 프랑스 대학 강의실에서 국제기업 경영학과 학과장이 열변을 토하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 소르본 대학교 국제기업 경영학과장 피에르 뒤부아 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그건 바로 2024 파리 올림픽에 대한 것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주제를 꺼내는 것조차 마음이 무겁습니다. 프랑스인으로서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게 많기 때문이죠. 프랑스 대학 교수로서도 그렇고 한 사람의 파리 시민으로서도 이번 파리 올림픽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파리의 영광과 프랑스의 자존심을 전 세계에 보여주겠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꿈은 산산조각 났어요. 동시에 제 마음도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센강 문제예요. 아, 정말이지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센강이 이렇게 오염되어 있을 줄이야. 수치로 보면 더 충격적이에요. 센강의 대장균 수치가 얼마인 줄 아세요? 리터당 1300개나 됩니다. 안전 기준의 3배라고요. 반면에 한국의 한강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리터당 10개 미만이래요. 이 차이를 보면서 제 가슴이 얼마나 아팠는지 모릅니다. 우리 프랑스가 한국에 비해 이렇게 뒤처져 있었다니. 선수들이 구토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자존심도 함께 토해내는 것만 같았어요. 그리고 치안 문제는 또 어떻고요? 시위는 계속되고 관광객들은 불안에 떨었죠. 심지어 국기 게양 실수까지 있었죠. 개회식과 폐막식 둘 다 이런 실수가 있었어요. 올림픽 오륜기도 잘못 걸고 우리 프랑스 국기마저 잘못 걸었어요. 그러니 뭐 말 다 했죠. 이런 실수들을 떠올리면 지금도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우리 프랑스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요? 프랑스 기업들의 대응은 더 실망스러웠어요. 글로벌 무대에서 우리의 위상을 보여줄 기회였는데 프랑스 기업들은 그저 우왕좌왕했을 뿐이에요. 제가 경영학 교수로서 이런 모습을 보며 느낀 좌절감이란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자국의 올림픽을 보며 이렇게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는 게 정말 괴롭습니다. 우리의 꿈은 무너졌고 파리의 명성은 땅에 떨어졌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바로 한 기업이 이 모든 혼란 속에서 빛을 발했다는 거죠. 그 기업은 대한민국의 삼성입니다. 어떻게 그들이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는지 국제기업경영학과 학과장으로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삼성의 믿을 수 없는 성과를 보면서 제 마음이 조금 복잡합니다. 한편으로는 우리의 실패에 대한 부끄러움과 좌절감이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삼성의 성공을 보며 느낀 놀라움과 존경심도 있어요. 이런 감정의 소용돌이를 느끼는 이유는 삼성의 성공 전략이 제가 국제기업 경영학을 공부하면서 생전 처음 바라보는 광경이었거든요. 정말이지 삼성의 전략은 천재적이었어요. 올림픽 기간에 삼성의 뛰어난 성과를 보면서 아, 우리 기업들은 왜 이렇게 하지 못했을까 라는 혼잣말을 몇 번이나 했는지 몰라요. 우선 삼성의 빅토리 셀피 마케팅 들어보셨나요?
갤럭시 Z 플립 6를 활용한 이 전략은 올림픽 기간 동안 SNS에서 갤럭시 Z 플립 6 해시태그가 무려 500만 번 이상 사용되었다고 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 줄 아세요? 우리 프랑스 국민 전체가 이 해시태그를 사용한 것과 맞먹는 수치라니까요. 팔다리 달리고 휴대폰 있는 사람들 중에 인스타그램 하는 프랑스 사람은 거의 다 한 번씩 태그를 눌렀다는 뜻이에요. 특히 메달리스트들의 자발적인 홍보가 폭발적이었습니다. 수영 금메달리스트 케이티 레데키는 시상식 직후 Z 플립 6로 찍은 셀카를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이 게시물이 24시간 만에 좋아요 100만 개를 돌파했대요. 그녀는 이 특별한 순간을 Z 플립 6로 담을 수 있어 너무 기뻐요 라고 썼답니다. 메달리스트뿐만 아니에요. 해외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활약도 대단했어요. 유명 유튜버 미스터 비스트는 올림픽 현장에서 Z 플립 6를 사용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 영상의 조회수가 무려 5천만 회를 넘었다고 합니다. 그가 이 폰으로 찍으니까 내가 마치 프로 사진작가가 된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순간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삼성의 기술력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5G 기술을 활용한 실시간 중계는 관중들에게 마치 경기장에 있는 것 같은 생생한 경험을 선사했어요. 8K 해상도의 중계 화면은 너무나 선명해서 선수들의 땀방울 하나하나까지 보일 정도였다고 하네요. 구체적인 숫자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삼성의 5G 네트워크는 평균 다운로드 속도가 1.2Gbps를 기록했어요. 이 수치가 얼마나 빠른 수치인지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우리 프랑스의 평균 속도인 200Mbps의 6배나 되는 수치입니다. 8K 중계는 총 1000시간 이상 진행되었고 이를 통해 전 세계 50개국 이상에서 실시간으로 고화질 경기를 즐겼다고 해요. 삼성은 이처럼 프랑스보다 6배 빠른 속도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어요. 다른 기업들은 이런 압도적인 기술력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정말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더 놀라운 건 삼성의 매출 증가예요. 올림픽 기간 동안 삼성의 스마트폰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약 50억 달러의 추가 매출을 올린 셈이죠. 반면 우리 프랑스 기업들의 올림픽 특수는 말하기도 부끄럽네요. 이런 성과를 보면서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런 혁신적인 전략을 놓칠 수 있었을까요? 삼성은 단순히 제품을 팔지 않았어요. 그들은 꿈과 감동을 팔았습니다. 올림픽의 감동을 자신들의 브랜드와 완벽하게 연결시켰죠. 삼성은 올림픽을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아닌 글로벌 마케팅의 장으로 활용했어요. 저는 왜 삼성만 이렇게 특출나게 올림픽에서 성과를 낸 걸까 고민하면서 여러 가지 논문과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삼성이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혁신적인 성과를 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2021년 도쿄 올림픽에서도 삼성의 역할은 가히 혁신 그 자체였어요. 아, 2021년 도쿄 올림픽이 아니네요. 2020 도쿄 올림픽이네요. 코로나19 팬데믹 한가운데서 치러져서 21년에 개막한 거지. 실제 공식 명칭은 2020 도쿄 올림픽입니다. 맞아요. 저도 이렇게 헷갈릴 정도인데 실제 일본의 도쿄 올림픽은 어땠을까요? 처참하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사상 최악의 올림픽이었습니다. 일본은 어떻게든 올림픽을 개최하려고 무리하게 2020년 도쿄 올림픽을 추진했죠. 이때 일본의 실패를 보면서 프랑스는 왜 타산지석으로 삼지 못했는지 정말 안타까워요. 아무튼 도쿄 올림픽은 경제적으로 큰 실패였어요. 당초 예상 비용이 7.3억 달러였는데 최종적으로는 무려 150억 달러나 들었다고 합니다. 20배나 늘어난 거예요. 티켓 수입은 예상의 90% 이상이 날아가 버렸고 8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했대요. 오죽하면 일본의 유명 교수인 와세다 대학의 구로카와 교수도 이를 인정할 정도였으니 얼마나 심각했는지 아시겠죠. 반면 삼성은 이 혼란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도쿄 올림픽 기간 동안 삼성의 SNS 노출 횟수가 무려 5만 회를 넘었다고 해요. SNS 노출 5만 회가 어느 정도 대단한 건지 모르겠다고요? 일본의 대표 기업인 아사히 맥주가 고작 3만 회였답니다. 삼성이 일본의 자국 올림픽에서 일본 맥주 기업보다 노출이 2배 정도 많았던 거예요. 삼성이 일본 기업을 압도한 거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매출을 더 자세히 보면 결과는 더 놀랍습니다. 삼성은 올림픽 효과로 6.05억 달러의 매출 증대를 이뤘대요. 반면 아사히 맥주는 겨우 0.48억 달러였습니다. 삼성이 아사히 맥주보다 무려 12배 이상의 매출이 높았어요. 그것도 도쿄 올림픽 때 말이에요. 일본 기업의 본거지에서 이런 성과를 낸 삼성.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정말. 게다가 삼성은 기술력으로도 일본을 압도했어요. 도쿄 2020 올림픽 공식 앱을 삼성이 개발해서 500만 다운로드를 기록했거든요. 일본의 심장부에서 삼성이 만든 앱이 올림픽의 디지털 플랫폼 역할을 한 거예요. 5G 기술 시연, 8K 해상도 중계 지원 등으로 기술 혁신 기업 이미지도 강화했고요. 게다가 삼성은 17,000대의 갤럭시 S21 5G 올림픽 에디션을 선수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 전략이었습니다. 선수들이 직접 제품을 체험하고 그 경험을 SNS로 공유하니 전 세계로 입소문이 퍼진 거죠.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도 선수들에게 갤럭시 Z 플립 6를 무상으로 제공했는데 도쿄 올림픽에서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삼성의 대인배적인 면모는 삼성 제품 제공에만 국한되지 않았어요. 도쿄 올림픽 이후 일본 청소년 스포츠 발전을 위해 100만 달러 규모의 기금을 조성했대요. 패배한 나라의 청소년들을 위해 이런 행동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기술적 우월함과 대인배적인 인자함을 갖춘 기업이 한국의 삼성이라는 기업입니다. 여러분, 이런 삼성의 성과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솔직히 부러움과 동시에 약간의 두려움도 느껴집니다. 일본이라는 강대국의 올림픽에서 이렇게 압도적인 성과를 낸 기업이 이번에는 우리 프랑스의 올림픽에서 또 어떤 성과를 낼지 두려움을 가지고 지켜봤어요. 그런데 말이죠.
더 놀라운 건 삼성이 이 성공을 파리 올림픽에서 또 해냈다는 겁니다. 도쿄에서의 성공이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한 거죠. 삼성은 도쿄와 파리 두 연속된 올림픽에서 현지 기업들을 압도했어요. 이건 단순한 성공이 아닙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지배력을 보여준 거예요. 일본과 프랑스 두 선진국의 심장부에서 이런 성과를 낸다는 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내가 경영학을 전공하지 않았다면 삼성의 이런 놀라운 성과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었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더 놀라운 건 파리 올림픽에서 삼성의 승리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이번 올림픽에서 승리했어요. 파리 올림픽에서 한국 선수단이 거둔 성과 들어보셨나요? 역대 최고 성적인 종합 8위를 달성했다고 해요. 메달 수로 보면 금메달 10개, 은메달 15개, 동메달 20개, 총 45개의 메달을 따냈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인구 5천만의 나라가 인구 3억의 미국, 14억의 중국과 어깨를 나란히 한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더 놀라운 건 이 성과가 삼성과 완벽한 시너지를 이뤘다는 겁니다. 메달리스트들이 시상대에서 갤럭시 Z 플립 6로 셀카를 찍는 모습 보셨나요? 그 장면이 전 세계에 생중계됐대요. 순수한 기쁨의 순간과 첨단 기술의 만남은 정말 천재적인 마케팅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수영의 황선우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고 Z 플립 6로 찍은 셀카가 SNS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24시간 만에 좋아요 500만 개를 돌파했대요. 이게 바로 스포츠와 기술의 완벽한 조화 아닐까요? 여러분, 이건 정말 유례없는 일입니다. 도쿄에 이어 파리에서도 한 기업이 이렇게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인 적이 있었나요? 전무후무한 일이에요. 삼성은 마치 올림픽의 또 다른 주인공 같았어요. 경영학자로서 이런 성공 사례를 목격하는 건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삼성의 전략은 정말 완벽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감동을 팔았고 꿈을 팔았습니다. 선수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승리의 순간을 자신들의 브랜드와 연결시켰죠. 이건 마케팅을 넘어선 예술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미지와 맞물려 돌아갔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스포츠 강국으로서의 면모, 기술 강국으로서의 이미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어요. 한국은 이번 올림픽을 통해 자국의 브랜드 가치를 어마어마하게 높였을 겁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성공 사례가 아닙니다. 이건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에요. 한 기업이 그리고 한 나라가 어떻게 세계를 압도할 수 있는지 보여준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삼성과 한국은 이번 올림픽을 통해 21세기 글로벌 리더십이 무엇인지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제가 경영학 교수로서 이런 사례를 학생들에게 가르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영광인지 모르겠어요. 이건 교과서에 실릴 법한 성공 스토리입니다. 아니, 어쩌면 새로운 교과서를 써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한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삼성이 보여준 이 놀라운 성과는 앞으로 수십 년간 경영학의 주요 사례로 연구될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런 성공을 이뤄냈는지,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봐야 할 때예요. 실제 저는 삼성을 더 깊이 있게 연구해서 논문을 쓰고 수업 교재로 사용하기 위해 공부를 했어요. 삼성이 어떻게 세계를 제패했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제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 같아요. 먼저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삼성의 혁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갤럭시 Z 폴드와 Z 플립 시리즈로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을 선도하고 있어요. 2023년 기준으로 전 세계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의 80%를 차지했다고 하네요. 이건 그야말로 압도적인 점유율이에요. 폴더블 스마트폰을 보며 왜 프랑스 기업은 이런 혁신을 생각해내지 못했을까? 쓴웃음이 났어요. 그리고 가전제품 시장에서의 성과는 더욱 놀랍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시장 점유율 28.8%로 1위를 차지했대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LG전자도 16.6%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 기업 두 곳이 세계 가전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장악한 거예요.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전 세계에서 한국만이 유일하게 해낸 일이에요. 수치로 증명되는 삼성의 놀라운 성과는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졌어요. 올림픽을 통한 삼성의 브랜드 가치 상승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인터브랜드 조사에 따르면 삼성의 브랜드 가치가 2021년 대비 17% 상승해 약 900억 달러에 이르렀다고 해요. 이건 올림픽 마케팅의 효과가 크게 작용한 결과라고 봐요. 브랜드 가치 900억 달러는 우리 프랑스 모든 기업을 합쳐도 될까 말까 한 수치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기업의 성공 사례가 아닙니다. 한 국가의 산업 정책, 교육 시스템, 기업 문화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우리는 진지하게 연구해봐야 합니다. 제가 경영학 교수로서 이런 사례를 분석하고 가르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큰 책임감도 느낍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의 경영 패러다임을 배우고 가르쳐야 해요. 우리는 지금 역사의 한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일본 두 선진국의 올림픽이 실패로 끝난 반면 한국은 놀라운 성공을 거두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새로운 세계 질서의 시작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저는 삼성의 뛰어난 혁신 성과와 이번 올림픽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았어요. 기억하시나요? 센강의 수질 문제, 끊이지 않는 시위, 그리고 우리 프랑스 기업들의 무능한 대응. 아, 생각만 해도 부끄럽습니다. 일본의 도쿄 올림픽도 마찬가지였죠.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열린 무관중 올림픽, 천문학적인 경제적 손실. 두 나라 모두 올림픽을 통해 국격을 높이는 데 실패했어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삼성을 필두로 한 한국 기업들은 이 두 올림픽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뒀어요. 기술력, 마케팅 전략, 브랜드 가치 상승, 모든 면에서 세계를 압도했죠. 이건 정말 충격적입니다. 삼성의 성과가 전 세계 기업 생태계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 경영학 교수로서 정말 큰 충격을 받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가르치고 배워온 것들이 얼마나 구시대적이었는지 깨닫게 되네요. 한국 기업들의 혁신적인 경영 방식, 과감한 투자, 글로벌 시장을 바라보는 넓은 시야, 이 모든 것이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제가 가르치는 국제기업 경영학 내용을 전면 수정해야 할까? 아니면 나부터 다시 배워야 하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삼성이 선도하는 기업 생태계에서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뒤처질 것인가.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프랑스는 이제 한국 기업들에게 배워야 합니다. 그들의 성공 비결을 연구하고 우리의 상황에 맞게 적용해야 해요. 놀랍게도 우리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미 삼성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업 문화를 배우고 싶어하고 K-팝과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삼성과 한국의 성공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어요. 작은 나라에서 시작해 세계를 제패했죠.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 한국의 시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은 단순한 기업이 아닙니다. 그들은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들어가는 선구자들이에요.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울 점이 정말 많습니다. 한국과 삼성이 이뤄낸 성과를 보면서 저는 인간의 잠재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꿈꾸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그 꿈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의 가치를 보여줬어요. 한국과 삼성이 그랬던 것처럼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될 거예요. 한국과 삼성이 보여준 성공은 단순한 기업의 성공을 넘어 인간의 가능성에 대한 증명이에요. 삼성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었고 변화의 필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대한민국과 삼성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파리 올림픽에 이어 도쿄 올림픽까지 삼성의 성공은 정말 우연이 아니었네요. 오늘 사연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글로벌 기업 삼성에게 응원 댓글도 부탁드려요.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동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